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우리에게 귀한 자리를 주셨사오니 말씀 따라 기도의 자리로 나가기 원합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일 장 하나님께 찬양드립니다. 주의 곁에 있을 때 마음이 든든하오니 주여 내가 살 동안 인도하여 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피난처인 예수여, 세상 물결 험할 때 크신 은혜 베푸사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세상 풍파 지난 후 영화로운 나라와 눈물 없는 곳으로 들어가게 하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십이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입니다.
합독하겠습니다. 헤롯이 영광을 하나님께로 돌리지 아니하므로 주의 사자가 곧 치니 벌레에게 먹혀 죽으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흥왕하여 더하더라. 바나바와 사울이 부조하는 일을 마치고 마가라 하는 요한을 데리고 예루살렘에서 돌아오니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을 이십삼 절에서부터 읽은 이유는 교회를 박해하고 없애기 위한 헤롯의 시도는 결국 성공하지 못하고 교회의 지도자인 야고보까지 순교하게 되었지만 결과적으로 교회는 소멸되지 않고 오히려 강건하여지며 교회의 역할을 그대로 다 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기록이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이게 전부 한 흐름으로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걸 오늘 함께 읽었습니다. 교회는 박해를 많이 당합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인하여 쇠약해지는 시기도 분명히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나 교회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몇 주 전에 히틀러 이야기를 했습니다. 히틀러 그러면 그냥 이 인중에 콧수염 달려있고 광기 어린 사람 정도로 생각을 하지만 실제로 이 당시에 히틀러는 엄청난 위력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천구백사십일 년에서 사십이 년에 나치 독일 지도를 보면 유럽의 절반 이상을 점령한 상태였고 지금의 우크라이나와 그리고 우크라이나에 인접해 있는 우크라이나보다 한 네다섯 배 되는 영토를 히틀러가 지금 러시아 땅이죠. 그걸 다 먹은 상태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노르웨이도 히틀러의 영토였고요. 그리고 동유럽의 몇 개의 국가도 히틀러에게 이미 굴복당해서 그 앞잡이 노릇을 하고 있었고, 남쪽에는 이탈리아가 똑같은 방식으로 무솔리니에 의해서 파시즘이 있었기 때문에 독일과 이탈리아가 동맹을 하면 실제로 영국, 스페인, 포르투갈을 제외한 스웨덴까지 이 네 개의 영역을 제외한 나머지가 다 히틀러 땅이었습니다. 아프리카에도 이미 뭐 발을 뻗치고 있었고 아프리카에서도 전쟁이 이루어질 정도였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그 시대의 중심이 유럽이었으니까 세계를 정복했다라는 소리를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이 영원할 것만 같은 히틀러가 삼 년이 지나지 않아서 시아나칼륨 캡슐을 삼키고 권총으로 지하 벙커에서 자살을 합니다.
그 강했던 히틀러는 순식간에 사라져 버렸습니다. 그리고 독일 교회가 히틀러와 맥락을 같이 하면서 똑같이 쇠락의 길을 걸을 걸로 보였는데 독일 교회는 엄청난 위기를 맞이한 이후에 생각보다 아주 빨리 회복이 되어서 다시 독일이 기독교 국가가 되고 국가교회 형태를 띠는 그런 상황까지 오게 됩니다. 이렇게 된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독일의 역사 가운데에 히틀러에게 굴복하지 않았던 그런 부류가 있습니다. 고백교회라고 하는데 이 고백교회의 혈통이 유지가 되면서 그들을 중심으로 독일 교회가 누구보다 먼저 이 독일 민족의 역사에 대해서 회개하고 자리를 잡으면서 독일 전체를 회복시키는, 독일 교회를 회복시키는 중추적인 역할을 한 것입니다. 공부를 하면서 보았더니 독일 그러면 마틴 루터에 의한 루터 교회가 대표적이라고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의 독일 교회는 그 루터교가 아닙니다. 루터 교회와 독일 개혁교회, 우리 같은 이 개혁교회가 합쳐져서 만들어진 것이 지금 독일 교회입니다. 그러니 옛날 루터교 성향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개혁교회 성향을 같이 가지고 있는 형태이고, 이 사람들이 지금 독일 인구 전체의 사분의 일 이상입니다. 지금도 이천삼백만이 넘는 크리스천들이 있으며 전 국민이 종교세로 어, 교회를 위한 재정을 만들어내도록 구조화되어 있는 것이 독일입니다. 물론 독일도 해마다 백분의 일 정도의 교인 숫자의 감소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백분의 일씩 일 년에 백분의 일씩 줄어든다는 건 굉장히 속도가 빠른 겁니다. 우리도 지금 속도가 점점 늘어나고 있는 상황인데, 이런 상황이 되자 독일 교회가 취한 특단의 조치가 있습니다. 뭐냐 하면 교회를 성직자 중심이 아닌 평신도 중심으로 전환을 시켜버린 것입니다. 뭐 우리가 평신도 중심의 교회가 되어봅시다 라는 말을 우리도 합니다. 그러나 실질적으로는 잘 안 됩니다. 독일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시스템 자체를 바꾸어 버립니다. 그리고 목회자를 양성하는 데 있어서 목회자 양성이 굉장히 어려워지도록 만들었고, 목회자가 되려면 세 개의 성품 검사를 거쳐서 학교에 들어갈 수 있고, 또 학교에 들어가서도 졸업하고 난 이후에도 다섯 가지의 성품 검사를 거치도록 되어 있어서 굉장히 선발의 과정이 어렵도록 되어 있습니다. 목회자의 숫자는 줄어들고 목회자의 복지는 오히려 확대해서 목회자들이 받을 수 있는 연봉을 전체적으로 상향을 시키고 지역 간의 편차가 없도록 하는 구체적인 작업을 하여서 평신도들은 평신도들대로 자신의 역할들을 하고 목회자는 목회자대로 자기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계속해서 최적화를 시켜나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교회도 초대교회로 돌아가자, 교회 건강해야 된다, 그런 말들은 많이 하지만 제도 하나를 바꾸기가 어려운 것이 현실이지만 지금의 독일 교회는 교회가 급속도로 약화되어 가고 있다라고 하면서도 끊임없이 제도의 개혁을 이루어 가고 있기 때문에 그들의 미래는 전혀 어둡지 않다 하는 것이 기독교계의 일반적인 의견입니다. 어떻게 독일 교회는 끊임없이 최적화를 이루어 나갈 수 있을까요? 그것은 신앙의 본질에 초점을 맞출 때 가능한 일입니다. 오늘 말씀 다시 한번 보십시오. 이 말씀에 아주 중요한 표현이 있습니다. 이십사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흥왕하여 더하더라. 아멘. 교회가 성장했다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흥왕하여 더해졌다. 이것이 교회가 성장하는 비결입니다. 교회를 키우려고 하면 교회는 성장할 수 없습니다. 오히려 그 교회는 키우려는 것들 때문에 정체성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말씀이 흥왕하여지면 어떤 경우에도 교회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말씀의 위력이 영원하기 때문에 이 말씀을 따르는 동안은 절대 교회는 소멸되지 않습니다. 한국 교회가 위기를 경험하고 있다라고 하지만 세월이 가서 한번 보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에 의거하여서 그 말씀을 따라서 끊임없이 최적화를 시켜나가는 교회들은 절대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런 교회는 세상이 필요로 하는 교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앞으로의 한국 교회는 이 길을 향해서 나아가야 합니다. 그 다음 마지막 절에도 보시면 바나바와 사울은 야고보가 순교를 했건 말건 베드로가 감옥에 들어갔다 나왔건 말건 자기 할 일들 그대로 다 합니다. 교회의 사역들은 상황에 상관없이 전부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모두 다 말씀을 따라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한국 교회 중에도 이런 변화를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하는 교회들의 소식을 저는 많이 듣습니다. 우리 교회도 그 교회 중에 하나여야 하고 그러기 위해서 기도하고 함께 나가고 있습니다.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하시고 교회의 변화를 위해서 어떤 전제도 두지 마시고 오직 말씀의 기준만을 따를 수 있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네. 그럴 때 앞으로의 시대에도 변함없이 건강함을 지켜나가며 영적인 부흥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거룩한 주일도 이 마음 가지고 순전하게 주님의 말씀 받으며 더욱더 은혜 받는 귀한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평안함이 우리를 위한 안정감이 되지 않게 하시고 교회를 강건하게 하며 그 강건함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은혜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거룩한 주일 한마음으로 모여 예배를 드리며 신앙생활의 모든 것들을 경험하게 될 때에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 체험되게 하시고 우리 스스로를 하나님 앞에 끊임없이 맞추어가는 귀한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